날도 좀 궂은 날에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. 어?
벗으라고 또 하라고 하고 왔어요.
누가 벗으라는 겁니까?
이재진. 아, 저요?
오, 상남자 패션.
이것도 벗어라.
제가 여기서 이거 찌찌 보여주면은 공연 그런 법에 위배되나요? 보여드릴까요?
안 돼요. 안 돼. 보지 마세요.
20주년 때 보여드릴게요.
안에 옷이 딱 그 옷이네요. 빠떼로 하는.
그렇죠.
아니 근데 남자가 이거 찌찌 보여주면 다 보여준 거지.
아니 근데 지금 사실 벗으려고 그랬는데 저 형 벗고 나니까 못 벗겠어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위축되는 거야? 못 벗겠어. 안 벗을래 오늘은.
아니에요. 요즘은 저렇게 우락부락한 거 별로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.
성훈이도 벗으면 나름대로 귀여워요.
성훈이는 약간 이소룡 근육 있지 않아요?
아, 장근육, 장근육.
장근육.
아주 장근육.
장근육. 그리고 옆에서 시기 굳는 몸짱 장수원.
몸 좋은 출신.
몸 어떻게 됐어요 지금? 몸 상태 어때요? 괜찮아요?
얘는 아직 몸짱인가?
20주년까지 만들겠습니다.
20주년에 다시 뭐 여름에 하려고?
네?
다 벗고 나오네. 그러네.
나 이럴 줄 알았어.
스타일리스트가 필요가 없네. 살 벗으네.
근데 지원 형이 예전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.
네?
저희 콘서트 할 때 정말 5명이 다 웨이트를 해서 다 노출 한번 하자고 지원 형이 먼저 제의를 했었는데 헬스장을 단 한 번도 안 가더라고요.
헬스장은 제가 한 번 딱 갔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사는 것도 힘든데 왜 이렇게 힘들게 이거를 들고 힘들게 이러고 있지? 라는 생각이 얼핏 딱 들어서 때려쳤어요.
그래서 배가 너무 귀여워요. 아랫배가.
요즘은 식스팩보다는 원팩이 대세입니다. 이 원팩이 아주 잘 익었어요. 자, 이제 또
또
한 번에
마지막.
우리 성훈이 원팩 보여줘요 한번.
네. 아이씨,
배꼽 보여주는 건 괜찮은데.
어?
배꼽 보여주는 건 괜찮아요.
다음에 기회 되면은 배꼽을.
그러면 또 한 번의 저희를 이곳에 있게 해준 그러한 노래 세 글자 띄워드립니다.
네.
<laughs> 제목은 바로 잡을게요. 세 단어 띄워드립니다.